부항의 자국으로 보는 건강 신호. 부항의 자국 건강 상태를 알려주는 신호일 수 있다. 오늘은 부항의 자국이 우리 몸의 건강 상태를 어떻게 알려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일. 자국의 색깔로 보는 건강 상태. 붉은색 정상, 검붉은색 혈액순환 문제, 보라색 체내 독소 과다. 부항 자국의 색깔은 몸의 상태를 반영합니다. 너무 진한 색이라면 건강을 점검해보세요. 이. 자국의 모양으로 보는 건강 상태. 물집, 습기 과다, 울퉁불퉁, 혈액순환 장애, 평평, 건강한 상태. 자국의 모양도 건강 상태를 알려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물집이 생겼다면 습기를 제거해야 해요. 삼. 자국의 지속시간. 삼 일에서 칠 일 이내 사라짐 정상. 오래 남음 체내 문제 가능성. 자국이 오래 남는다면 체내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담해보세요. 사. 부항 후 관리법. 부항 후 따뜻한 물 섭취와 휴식 필수. 부항 후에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부항의 자국으로 건강 상태를 체크해보세요. 부항은 단순한 요법이 아니라 건강 상태를 알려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올바르게 이해하고 활용해보세요. 한방과건강생활 구독하고 더 많은 건강 팁 받아보세요. 더 유용한 한방 건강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